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보내시니 늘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우리 세상의 빛을 밝히는 하나님의 편지 나타내는 주의 교회 통해 세상이 주를 보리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멜로디.
아무거나 읽으셔요. 네, 말씀 한 절 읽겠습니다. 한 절만 짧게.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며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가 또 말씀 전할 때에 그 족속들이 예수 믿지 않는 족속에서 <laughs> 믿는 족속으로 오려고 하면 담대함이 있어야 되는데, 그죠? 네, 그렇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교회에 일어나라 한 번만 하고 이제 다, 다 불렀죠, 찬양. 네, 네, 우리 다 불렀으니까 우리가 <laughs> 일어나서 또 한 주 동안 또 세상 가운데서 담대해서 믿지 않는 그 주님의 어, 저기 누구의 자녀죠? 사단의 <laughs> 자녀에서 주님의 자녀로 데려오는데 이 교회가 일어나서 그 역할들을 감당하다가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날 수 있도록 이 찬양 부르면서 마지막으로 불러보겠습니다.
일어나서 하겠습니다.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보내시니 우릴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우린 세상의 빛, 어둠 하나님의 편지 주를 나타내리 주의 영을 통해 세상이 주를 보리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시간 기도하고 우리 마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잠시 저희 마지막으로 정말 어, 우리가 정말 마음을 다해서 통성으로 기도 한 번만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그 G O D 모임에서 어, 한나님이 좀 많은 고통 속에 있는데 그 지금 암세포가 이제 뼈까지 이제 좀 전이되어 가지고 그 치료를 거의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세포가 좀 많이 번졌다고 합니다. 서울의 큰 병원에서 이제 임상 실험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것까지 포기한 상태고 지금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 이제 저한테 이렇게 메시지가 왔는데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의 힘 그리고 이 세상에 의술로는 치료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하나님만이 우리의 절박함을 아시고 우리의 몸을 정말 치유하십니다.
아멘.
우리 정말 뼛속에 있는 이 곳곳에 숨어있는 암세포까지도 치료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한나님 정말 혼자 이렇게 외롭게 고통 속에서 정말 기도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옆에서 이렇게 중보로 기도해주면 더 힘이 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그거 첫 번째로 저희가 기도하고 또한 우리가 이 시간에 정말 통성으로 기도할 때에 성령의 임재가 불같이 우리에게 임해가지고 정말 우리 모임에, 우리 가정에, 그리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자녀답게 다짐할 수 있는 그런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정말 이 나라가 온전하게 어, 대, 자유 대한민국이 어, 온전하게 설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주여 일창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정말 아버지 하나님, 한나님 정말 이렇게 어려운 고통 속에 있습니다. 그 암세포가 정말 정말 아버지 하나님 치료의 방법이 있게 하여 주셔서 정말 그 암세포들이 정말 죽기까지 끝까지 실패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뼛속에 있는 모든 치료가 다 되어서 정말 온전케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이 시대에 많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주신 그것을 저희가 들어보지 못하고 이 길을 인해서 이 모든 것을 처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이 나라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나라에서 정말 우리가 정말 많은 축복을 보고 깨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마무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이 고통 속에 있는 모든 혈관과 모든 뼈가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의 능력과 권세로 그 딸에게 임하미를 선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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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보혈의 능력이 그 집 안에서도 온전히 이 딸을 휘감기를 역사하심을 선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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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수 보혈만이 이 딸을 아버지 돌이킬 수 있고 그 안에서 아버지여 숨쉬고 있는 그 호흡이 모든 것이 감사로, 모든 것이 은혜로, 모든 것이 한량없는 깊은 하나님의 은혜하심으로 아버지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그날의 천국에서 아버지 만나는 그 천국이 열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비파님 주중에 아버지여 주님을 찾고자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 또 기도하러 갔다 왔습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 아버지여 소원하시는 바 하나님이 주신 마음과 같아지면 하나님께서 이루어지시되 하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간구하고 기도할 때 이루어지는 성령 하나님의 아버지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분별하고 아버지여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기도 제목이 주님 앞에 합한지를 뒤돌아볼 때 그것이 합하다면 이루어 주시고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모든 아버지 혼란한 아버지의 마음 가운데 평안이 주님의 주시는 평안으로 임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 지오디에 또 아버지여 다른 참석하지 못한 모든 영혼들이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 또 다음 주에는 기쁜 마음으로 밝은 마음으로 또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 한 걸음 한 걸음을 정해서 아버지여 그 길을 넘어가도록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붙들림에 붙들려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우리가 찬양 부를 때 아버지 가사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주중에 아버지 활성화가 되어서 기도할 때 부러지는 능력을 가정에서도 아버지 직장에서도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더욱 간구하기는 이 나라 이 민족이 정말 하나님 앞에 붙들린 나라 민족이 되어서 열방으로 아버지 세계 가운데 아버지 복음 들고 들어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가 아버지 안정이 되어야 우리가 이제는 복음적 통화, 통일도 이루고 아버지 전 세계로 더 아버지 나아가는 마지막 때로 이 나라가 쓰임받아야 할 텐데 우리의 사상과 생각과 모든 것들을 아버지여 다 정결케 하시고 정결케 하시는 주님의 아버지여 부르심 속에 우리의 국민 모두가 아버지여 그 아버지여 주님 그 주님의 그 크신 역사하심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시간으로 들어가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평안과 기쁨으로 아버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오늘의 이 시간도 아버지여 주님 앞에 마음껏 찬양했던 이 찬양을 흠향하시고 우리 마음의 기쁨에 충만한 샤론의 꽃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활성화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 아버지 함께하여 주심을 찬양하며 또 오늘 아버지 우리 다혜님이 아버지 새로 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서 일렉기타로 하나님 아버지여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고 이 딸의 아버지여 걸음걸음도 주님이 정해놓으신 그 걸음 그 받은 달란트가 이곳에서 더 많이 풀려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들을 붙드시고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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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난로 난로 때문에 너무 너무 덥죠 그쪽에.
간식,
난 지금 너무 더워 여기.
벌게졌어, 벌게졌어.
응, 응.
괜찮아?
귤, 귤, 귤 있어요, 귤.
간식 여기 이쪽에서 먹지 뭐.
응. 귤 이름이 있는데 만다린.
아, 만다린?
어, 만다린 맛있죠?
조그만 거.
응.
자, 이쪽 테이블로 오셔서 간식 드십시오. 아니, 이, 이 피아노를 좀 내려야 돼.
많이 늘으셨어요. 많이 늘었어요.
자기는 튀김 넣는 게 약간 튀김 넣는 게 조금 굽고 굽고.
우리 다음번에 막 일렉으로 뭐 한다 연습해서 우리 아니 우리 들려줘.
같이 좀 앉아보시면 같이 하는데 같이. 같이 같이 저하고 같이 여기 하시고 저는 옆에서 같이 해야 돼요.
여기다 놓을까요? 예. 네.
그래야 늘어요. 혼자 하면 잘 안 돼요. 아니 저 패드에서 하면 되고 여기 앉아서 하면 되고. 그냥 같이 해야 늘지 이게 혼자 하면 안 늘어요. 늘질 않아.
자, 간식 드시겠습니다.